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경제신문의 김현석 뉴욕 특파원입니다. 김현석의 월스트리트나우 구월 십팔일 목요일 뉴욕 금융시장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어제, 어, 구월 에프오엠씨 결과가 나오고 나서 월간 좀 혼란스러워했죠. 하지만 밤새 회의 결과를 소화한 뒤에 투자자들은 주식 매수에 나섰습니다. 엔비디아가 인텔에 투자한다, 이런 소식도 기술주, 반도체 주가를 끌어올렸고요. 그러나 금리가 오르면서 오늘 투자 심리를 좀 제약을 했는데요. 어제 미국 중앙은행 Fed의 제롬 파월 의장은 금리 인하의 이유로 일자리 감소 위험, 어, 고용 위험을 들었죠. 그런데 오늘 주간 스-, 신규 실업수당 청구는 해고가 많지 않다, 줄어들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경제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과도하게 완화를 하면 인플레이션, 자산 버블, 달러 약세를 자극할 수 있다. 이런 데이비드 테퍼의 말이 나왔습니다. 오늘 S&P500 지수는 영 점 사팔 퍼센트 올라서 육천육백삼십일이고요. 나스닥은 영 점 구사 퍼센트, 다우는 영 점 이칠 퍼센트 올랐고, 오늘 최고로 많이 오른 것은 소형주 러셀 이천 지수 오늘 이 점 오일 퍼센트 뛰었습니다. 그래서 사 대 지수가 모두 오늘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오늘, 어, 실업수당 청구 이런 것들이 좋다 보니까 아, 십 년물 금리, 이 년물 금리 모두 다 상승세를 보였고요. 삼십 년물은 거의 육 비피 가까이 뛰었습니다. 네, 십 년물이 오늘 한 사 비피 올라서 사 점 일일, 사 점 일이 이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유가는 오늘 살짝 떨어졌고요. 금은, 어, 워낙 좋다 보니까 지금 뭐 약간 내려갔죠. 그래도 뭐 신기록 수준이죠. 일 퍼센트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우선 에프오엠씨에 대한 해석부터 좀 다시 살짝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구월 에프오엠씨는 기준금리를 이십오 비피 내려서 사에서 사 점 이오 퍼센트로 낮췄죠. 그리고 점도표를 통해서 올해 이 회 추가 인하 전망을 제시를 했습니다. 이런 비둘기파적인 전망에도 불구하고 열아홉 명의 Fed 멤버 가운데 아홉 명은 이 회 이하를 점을 찍었고 열 명은 삼 회 이상 이렇게, 어, 제시를 하면서 첨예하게 이렇게 엇갈렸습니다. 예, 아홉 명, 이 이 회 이하 찍은 사람 중에는 올린다는 것도 있었어요. 한번 다시 올리겠다.
<laughs> 대단하죠. 근데 이건 아마 올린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 점도표를 민지, 미리 찍고 회의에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어, 자기가 안 내린다라고 생각한 모 총재가 이렇게 찍어놓고 가서 어, 회의 분위기 보니까 그냥 다 찬성하는 분위기여서 찬성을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고요. 여기 이렇게 동떨어진 분, 이 사람은 이제 스티브 마이런이죠. 예, 근데 일부에서는 이 스티브 마이런 빼면 이게 구 대 구 아니냐 이렇게 말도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어, 어제 달러와 국채 십 년물 수익률이 소폭 상승하고요. 주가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매파적인 인하가 나타났을 때 어떤 시장의 전형적인 모습이었는데요. 월가 금융사들은 사실은 대체로 비둘기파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통화정책 성명에서 추가금리 인하의 범위와 시점 이런 얘기를 뺀 거를 놓고 이는 향후 금리 경로에 대한 불확실성을 낮춘다 라면서 기존의 시월, 십이월 인하 전망을 유지했고요. 모건스탠리는 Fed, Fed는 위험의 균형이 취약한 고용 쪽으로 기울어지는 상황에서 긴축적, 제약적 기준금리가 부적절하다고 판단한다 라면서 어제를 포함해서 역시 시월, 십이월, 내년 일월까지 금리를 내릴 것이라고 전망을 유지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시월은 건너뛰고 십이월에만 금리를 내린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걸 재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파월 의장이 이십오 비피, 비피 인하로 어, 시작을 했지만 한 번의 조치로 끝나는 것은 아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두 번째 인하가 시월로 앞당겨지고 십이월에 세 번째 인하가 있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약간 물러섰습니다. 월가의 해석이 가장 첨예하게 엇갈린 게 바로 파월 의장이 언급한 위험관리다. 이 인하한 게 위험관리다. 이런 얘기였는데 파월 의장의 그런 단어를 뱉자 주가가 하락세로 돌아섰었어요. 어제. 블룸버그는 이는 파월 의장이 이번 인하를 새로운 완화 사이클의 시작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을 시사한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즉 사이클의 시작, 그러니까 계속 내리는 이런 사이클의 시작이 아니라 어, 우선 좀 이상하니까 한두 번 내려본다, 뭐 이 정도로 이제 본 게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고요. 도이치뱅크의 어, 짐 리드 거시경제 전략가는 Fed가 금리를 인하한 이유가 파월 의장의 말처럼 위험관리 때문이라면 점도표에서 중간값으로 제시된 금리 인하의 경로, 즉 올해 추가 이 회 인하, 내년 일 회 인하가 실제 실행될 가능성이 낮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게 경제 데이터에 달려있고 지금 경제 데이터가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아 라는 얘기였죠. 그러나 골드만삭스는 시장이 파월 발언을 잘못 이해했을 수 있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데이비드 메리클 이코노미스트는 과거 이런 보험성 인하는 분기별 일 회 인하, 즉 한 번 인하하고 쉬고 한 번 인하하고 쉬고 이런 것보다 문제를 더 빨리 해결할 수 있는 계속되는 인하 패키지로 이루어졌었다라고 주-, 어, 분석을 했고요. 에버코어 아이에스아이의 크리스티나 구아 부회장도 시장은 위험관리라는 파월 발언을 달가워하지 않았고 이를 일회성 보험 인하로 해석을 했다. 하지만 이는 명백한 오독이다. 이는 Fed가 추가 경기 둔화를 기다리지 않고 준비가 움직일 준비가 됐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투자자들은 밤새 이런 해석들을 소화를 했고요. 아침 아홉 시 반에 뉴욕 증시의 주요 지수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상승세로 거래를 시작을 했습니다. 개장 전에 엔비디아가 인텔에 투자한다 이런 뉴스가 나와서 기술주를 둘러싼 투자 심리를 달궜습니다. 엔비디아가 오십억 달러를 투입해서 인텔의 지분 사 퍼센트 이상을 사들이고 양사가 피씨와 데이터 센터용 씨피유, 어, 지피유가 아닙니다. 씨피유 칩 공동 개발에 나선다고 발표를 한 겁니다. 어, 엔비디아가 인텔의 파운드리를 이용하는 계약은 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거래는 트럼프 행정부가 인텔 지분 십 퍼센트를 인수한 뒤에 몇 주 만에 성사가 됐고요. 백악관이 이게 다리를 놓은 게 아니냐, 압박을 한 게 아니냐라는 관측이 있었지만 백악관이 이번 일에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 뉴스가 나온 직후에 인텔 주식은 삼십 퍼센트가 넘게 치솟았고요. 엔비디아도 올랐습니다. 베어드는 오늘 발표는 인텔에 다소 긍정적이다. 이 거래는 엔비디아의 전체 시장 규모, 템을 넓히고 인텔의 파운드리 및, 어, 피씨 시장 점유율을 강화하며 에이엠디를 압박할 거다. 장기적으로는 인텔의 에이아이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에이아이 분야에서 인텔의 엑스 팔십육 칩의 입지를 강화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동안 엔비디아는 에이엠디의, 어, 씨피유와 약간 더 호환이 잘 됐다고 봤는데요. 이제 인텔의 엑스 팔십육 이, 이거와 이제 호환을 더 잘하게 설계를 하겠죠. 엔비디아의 경우 중국의 에이아이 칩 구매 중단이 연말 미중 정상회담에서 논의될 수 있다. 그럼 뭐 해결이 되겠죠. 그런 보도도 나왔고요. 중국 정부가 또 구글에 대한 반독점 조사를 중단했다고 에프티가 보도를 했습니다. 구글의 안드로이드 운영체제가 중국 시장에서 어떤 독점적 지위를 남용했는지 조사해왔는데 이걸 끝냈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지금, 어, 양국의 분위기가 좀 개선되고 있는 거죠. 메타는 어젯밤에 새로운 에이아이 기반 스마트 안경을 선보였습니다. 칠백구십구 달러짜리인데요. 메타 레이밴 디스플레이. 렌즈에 작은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고 스피커도 갖춰서 이 보면서 이 neural band를 차고 이걸 통해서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는, 어, 뭐 앱도 실행하고 뭐 이미지 동영상 보고 뭐 이런 건데요. 문제는 이 약간 저커버그가 이거 하는데 뭐 데모에서도 이게 제대로 안 돌아가는 일이 여러 차례가 나타났습니다. 주가는 상승세를 보였지만 채권 시장에서는 채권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Fed의 금리 인하와 추가 인하 예고에도 이 년물부터 삼십 년물까지 수익률 전반에서 모두 상승세가 나타났는데요. 아침 여덟 시 반에 발표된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게 비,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나왔죠. 예. 지난주에 이렇게 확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져서 뭐 그동안 나오던 그 수준으로 내려간 거예요. 이거 왜 그러냐? 텍사스에서 갑자기 치솟았다가 텍사스에서 이제 떨어졌죠. 예. 뭐 다 떨어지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지난주 구월 십삼일까지 일주일간의 신규 청구가 이십삼만 천 건으로 집계가 됐는데 이는 한 주 전보다 삼만 삼천 건 감소한 겁니다. 월가 전망치 이십사만 건도 밑돌았고요. 사실 지난주 발표됐던 육 일까지 일주일간 청구 건수가 이십육만 사천 건으로 높아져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후 사 년 만에 가장 최대로 높아지면서 투자자들이 놀랐었죠. 예, 그런데 월가에서는 한 주 만에 만 오천 건 넘게 증가한 텍사스주의 신청 증가, 그리고 노동절을 둘러싼 계절 조정 탓으로 풀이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텍사스주의 신청 건수가 오천 건 이상 줄어들면서 전제, 전체 청구 건수가 정상화가 된 겁니다. 이 주 이상 신청한 지속 청구 건수 육 일까지죠. 이것도 백구십이만 건으로 한 주 전보다 칠천 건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이버, 네이비 페더럴 유니언의 헤더롱 이코노미스트는 지난주 급증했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다시 감소했다. 실업자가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건 아직도 힘들어 보이지만 이건 경기 침체 같지는 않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괜찮게 나온 것은 실업수당 청구 데이터만이 아니었습니다. 필라델피아 연방은행이 발표한 구월 지역 제조업 전망조사에서 지수가 전달보다 이십사 포인트 상승한 이십삼 점 이를 기록했습니다. 즉 마이너스에 있던 게 이십삼 점 이로 뛰었어요. 지난 일월 이후 최고치. 이번 달 사업활동 증가를 보고한 기업이 약 사십 퍼센트로 전달보다 삼십 퍼센트포인트가 늘었고요. 감소를 보고한 기업이 십칠 퍼센트, 전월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신규 주문이 십사 포인트 뛰었고 출하도 이십이 포인트 뛰었습니다. 근데 지불 가격이 이십 포인트 하락했고 수취 가격, 받은 가격도 십칠 포인트 하락했어요. 즉 경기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인플레도 안정되나? 뭐 여기 이게, 이게 이제 주요 지수가 여기 뛰었죠. 그리고 여기 떨어진 거는 이 수취 가격입니다. Price paid, price received. 이게 이제 떨어진 거예요. 다 좋은 거죠. 예. 고용은 오 점 육으로 큰 변동이 없었습니다. 필라델피아 연은은 구월 지역 제조업 활동은 전반적으로 확대됐다. 이 조사의 향후 활-, 활동 관련 광범위한 지표는 기업들이 향후 육 개월 동안 성장을 지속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물론 지역 연방은행 조사는 변동성이 크고요. 왔다 갔다 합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집계한, 어, 카-, 고객들의 카드 지출액, 신용카드, 직불카드 뭐 모두 포함한 거죠. 이것도, 어, 지난주 거 십삼 일까지 끝난 걸로 수치가 나왔는데요. 지난해보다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온라인 판매는 여전히 매우 강세를 보였고 자동차 판매는 좀 줄었어요. 전년 대비 마이너스. 그런데 일반 잡화, 가정용품, 문구, 뭐 장난감, 스포츠 레저용품 이런 게 소비 호조세를 이어갔고요. 바와 레스토랑에서의 매출도 십칠 주 연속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 빨간 거는 좀 안 좋은 거고요. 파란 게 좋은 건데 빨간 거에서 보면 이게 백화점, 뭐 그리고 home improvement, home improvement가 이제 집 고치는 거잖아요. 그런 건 이제 돈이 비싸죠. 그런 거는 좀 안 좋아요. 그리고 여기, 어, airline, 뭐 숙박 이런 거 지금 여름 이제 거의 끝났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 좀 빨개졌어요. 근데 나머지 다 대부분 좋은 겁니다. 현재로서. 지난 팔월 소매 판매 플러스 영 점 육 퍼센트로 나왔죠. 그래서 확인이 됐던 탄탄한 소비 지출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후 네 시 오 분께 뉴욕 채권 시장에서는, 어, 국채 십 년물 수익률이 사 비피 오른 사 점 일일육 퍼센트. 이 여덟 시 반 이후에 갑자기 쭉 올라갔죠. 예, 삼십 년물은 오 점 육 비피 뛴 사 점 칠삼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년물은 이 점 칠 비피 올라서 삼 점 오칠사 퍼센트에 거래가 됐고요. 실업수당 데이터가 발표된 뒤에 십 년물은 사 점 일삼칠 퍼센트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나일스 인베스트먼트의 댄 나일스 설립자는 Fed의 금리 인하가 인플레이션을 높게 놔두는 가운데 주식시장은 완만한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이는 채권시장에는 부정적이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브루킹스 연구소의 로빈 브룩스 시니어 펠로우는 Fed는 경제 전망에서 연착륙을 예상하고 있고 오늘 데이터도 연착륙을 시사한다. 이런 전망에 따라 시장에서 달러는 바닥을 쳤고 장기 금리는 계속 오를 것으로 보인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실업수당 청구 감소, 채권에는 좀 부정적이었지만 주식에는 뭐 나쁘지 않죠. 예, 경기 침체 가능성이 크지 않다라는 뜻이니까요. Fed가 금리를 인하하는 가운데 미국 경제가 경기 침체에 빠지지 않으면 미국 증식은, 미국 주식은 통상 상승합니다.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따져서 Fed의 금리 인하 사이클 열두 차례가 있었는데 첫 금리 인하 시점을 기준으로 일 년 내에 경기 침체가 없었을 때는 일 년간 주가가 평균 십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페퍼스톤의 마이클 브라운 전략가는 비둘기파적 이십오 비피 인하, 이어질 추가 인하, 성장을 뒷받침하려는 Fed의 의지는 위험자산을 위한 최상의 조합이다 라고 설명을 했고요. 오늘 미국 개인 투자자협회에서, 어, 조사한 개인 투자자 투자 심리도 보면 그 다음 좀 안 좋아지고 있었어요. 점점. 이게 이제, 어, 육 개월 내에 강세장을 본 사람이고 빨간 게 이제 약세장 본 사람이고 중간에 모르겠다 관망인데요. 보면 이 강세장 본 사람이 갑자기 크게 늘어났죠. 예, 사십일 점 칠, 전주에 이십팔에서 사십칠로, 어, 사십일로 크게 사십이 퍼센트로 크게 늘었습니다. 일부에서는 주가 상승세가 가팔라질 수 있다, 뭐 버블이 생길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도 하는데요. 제이피모간 트레이딩 데스크는 투자자들에게 구월의 나쁜 계절성으로 인해서 만약 조정이 생긴다면 적극 매수할 준비를 하라면서 주가가 폭발적인 상승 국면에 들어갈 수 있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어제 Fed의 결정이 우리가 기대한 비둘기파적인 인하였다면서 이는 팔월 소매 판매 등에서 확인된 강력한 소비를 감안할 때 강세론을 뒷받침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제이피모건 트레이딩 데스크는 향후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촉매제로 시월 삼일 발표될 구월 고용보고서, 시월 십오일 예정된 구월 소비자 물가를 지목을 했는데요. 연속 두 달 부진했던 고용지표가 반등을 하고 인플레이션이 억제된 수준을 유지한다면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는 삼 분기 어닝 시즌과 맞물려서 주가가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알파타겟의 프루 세세나 설립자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인터넷 주식 붐 속에 Fed가 금리를 인하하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오르면서 난리가 났었죠. 예, 지금은 에이아이 붐 속에 이제 Fed가 다시 금리를 또 내린다. 주식은 천구백구십 년대 말처럼 폭등, blow off, 확 해서 팡 터지는 거예요. 을 앞두고 있을 수가 있다. 우리는 시장 주도 기술주에 대비 투자해서 앞으로 다가올 상황에 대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금리를 구십팔 년에 이렇게 세 차례 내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죠. 억만장자 투자자인 데이비드 테퍼 아팔루사 매니지먼트의 설립자는 씨엔비씨 인터뷰에 오늘 나왔어요. 높은 valuation multiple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어떻게 주식을 사지 않을 수 있냐? 지금 워낙 주가가 높아요. 이 valuation이 워낙 크지만 어떻게 지금 주식을 갖고 있지 않을 수가 있냐? 저는 Fed와 절대 싸우지 않는다. 여기 써있죠. I'm not fighting the Fed. Fed와 절대 싸우지 않는다. 특히 시장이 올해 말까지 추가 금리 인하를 더 예상하고 있을 때에는 더더욱 그렇다. 그래서 주식은 안 가질 수가 없는 자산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뭘 갖고 있냐 했더니 에너지 주식, 또 뭐 중국, 엔비디아 일부 에이아이 주식에도 투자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테퍼는 지난해 구월 중국 정부의 부양책을 이유로 중국에 올인하고 있다고 한번 밝힌 적이 있어요. 씨엔비씨 인터뷰에 나와서 제가 그때 자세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그 이후로 중국 주식이 엄청나게 올랐죠. 네. 다만 그는 Fed가 너무 많이 금리를 내리면 위험해질 수 있다. 과열될 수 있다는 거죠. 과도한 완화는 인플레이션, 자산의 버블, 그리고 달러 약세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오늘 영국에서 가진 기자회견에서요. 시간이 지날수록 주식이 더 좋아질 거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오월에 지금 당장 주식을 사라라고 한 뒤에 주가가 지금까지 거의 엄청나게 폭등을 했죠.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죠. 주가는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장기금리가 뛰면서 투자 심리가 너무 뜨거워진 것을 제약을 했지만 그래도 탄탄한 오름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S&P500 지수는 영 점 사팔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구사 퍼센트 올랐고요. 다우는 영 점 이칠 퍼센트 뛰었습니다. 삼 대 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 그래도 오늘 주인공이 소형주였죠. 러셀 이천 지수는 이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천이십일 년 이후 첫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투자자들이 금리 하락 수혜를 예상을 한 건데요. 중소기업들이 아무래도 변동금리 대출, 단기 대출 이런 게 많다 보니까 그러면 금리를 내리면 바로 수혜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사 대 지수가 모두 동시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처음입니다. 유비에스 자산운용의 데이비드 레프코비츠 미국 주식 헤드는 경제가 회복력을 유지할 것이고 경기 침체로 치닫지 않을 것이라는 게 우리 기본 시나리오다. 침체가 없을 것이라는 우리 확신은 해결해야 될 별 불균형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분석에서 나온다. 따라서 주식은 추가 상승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주요 기술주들 또 랠리를 했습니다. 엔비디아의 투자 결정, 이게 영향을 미쳤죠. 인텔은 이십이 점 칠칠 퍼센트 여기입니다. 올랐고요. 엔비디아도 삼 점 사구 퍼센트 뛰었습니다. 인텔의 반도체 장비를 공급하는 회사들 여기 있죠. 예, Applied Materials, Lam Research 뭐 다 뭐 육에서 오 퍼센트, 삼 퍼센트 뭐 이렇게 크게, 어, 장비 업체들이 다 올랐습니다. 칩 설계 소프트웨어 회사 시놉시스도 이 점 십삼 퍼센트 올랐고요. 하지만 엔비디아와 인텔의 제휴로 피해를 볼 수 있는 에이엠디 오늘 좀 삼 퍼센트 막 이렇게 내리다가 오 퍼센트까지 좀 내렸나요? 그러다가 그래도 약보합 정도로 마감을 했고요. 어, 오늘 에이에스엠엘이 좀 내렸습니다. 어, 아, 암홀딩스가 내렸죠. 에이에스엠엘이 아니고 암홀딩스가 좀 내렸습니다. 알파벳은, 어, 일 퍼센트 올랐어요. 예. 아까 중국에서 이제 반독점 조사 끝났다라고 전해드렸고요. 메타는 스마트 안경을 좋은 걸 내놓은 것 같은데 영 점 오팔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이 데모가 엉망이었어요. 저커버그가 막 굉장히 당황을 하더라고요. 그 외에 다른 Magnificent Seven 주식은 모두 내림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테슬라가 이 퍼센트, 애플이 영 점 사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내일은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주석 간의 전화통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동부 시간, 어, 아침 아홉 시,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따지면 밤 열 시가 되겠죠. 예, 통화가 이뤄집니다. 뭐 금방 결과가 발표되진 않겠죠. 어, 통화가 꽤 길어질 수가 있고요. 이게, 어, 브리핑이 되려면 뭐 한 열두 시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질문을 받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서지원 피디가 질문 올려달라고 한 때부터 질문을 받겠습니다. 저 유시님, 인플레는 일회성이라는 말이 저번 인플레는 일시적이란 말과 오버랩 되는 듯합니다. 과거와 달리 인플레가 또 다시 온다면 파월은 시차를 크게 두지 않고 빠르게 피벗할까요?
그게 이제 서비스 쪽으로 번져야죠. 예, 그러니까 상품, 지금 관세는 대부분 상품 인플레잖아요. 그런데 이게 서비스로 번져서 임금이 올라가고 만약 집값이 다시 올라가고, 지금 파월이 어제는 서비스 쪽은 디스인플레이션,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낮아지는 과정이 계속 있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안심을 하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건 왜 그러냐? 집값이 우선 어, 씨피아이의 사십 퍼센트가 집값인데요. 렌트 뭐 이런 거죠. 그게 떨어지고 있어요. 예, 떨어지고 있는데 만약 이것도 거꾸로 가고 뭐 임금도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 파월이 돌아설 수밖에 없겠죠. 지금으로서는 그건 아닙니다. 지금 상품 인플레이션은 일부 상품 분야에서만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씨피아이에서요. 서비스 분야에서는 뭐가 가끔가다 뭐 올라가긴 하지만 피피아이에서는 이제, 어, 트레이딩 서비스, 어, 유통 마진 이런 게 좀 올라가고 있긴 하죠. 그러니까 좀 잡아, 내용을 잘 봐야 되는 겁니다. 어, 상훈 리님, 조정이 있을 것 같다는 구월은 계속 랠리가 이어지고 모든 자산이 오르고 결국 버블로 가고 있는 건 아닌가요? 단기적으로 연말 랠리도 이어지겠죠. 연말 단기적 그리고 내년장에 대한 예측은 어떻게 될까요? 이 구월, 원래 구월은 한 일 퍼센트 내리는 달이에요. 그런데 지금 한 이 퍼센트 넘게 올랐죠. 근데 과거에도 보면 Fed가 금리를 내린 구월 올랐습니다. 예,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Fed의 금리 인하가 대단한 영향이 있는 거죠. 버블이냐? 지금 버블이냐? 지금 스물두 배 수준이에요. 예, 스물두 배는 어, 과거에 이렇게 빵 터지고 내려올 때는 스물다섯 배, 뭐 스물여섯 배 이렇게까지 갔었습니다. 근데 스물두 배 수준인데 이게 이제 내년에 월가가 예상하는 대로 이익이 늘어나면, 이익이 늘어나면 이게 이제, 어, 이게 커지기 때문에 이게 스물두 배가 줄어들게 되죠. 스물한 배, 스무 배가 되는 거예요. 예, 주가 이렇게 되면, 어, 그러니까 예상대로 그게 과연 이익이 늘어나는지 그걸 좀 잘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정말 스물두 배, 스물세 배 이런 식으로 multiple이 확장이 되는지 이걸 잘 봐야겠죠. 예, 그 multiple 확장만, multiple만 확장되려면 이익이 안 늘어나는데 주가만 올라지는 그런 현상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모두가 예상하기를 이익이 앞으로 더 팍팍팍 늘어날 거야. 이제 분기별로 십 퍼센트 이상씩 쭉쭉 뛸 거야 라고 보고 있는데 과연 관세의 어떤 마진, 어, 스퀴즈가 없을지에 대해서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버블이다 라고 보기는 좀 어렵죠. 예. 폴 제이님, 이제 리스크가 거의 다 해소되고 있는 거네요. 다른 리스크 요소가 있을까요? 사실은 뭐 뚜렷하게 큰 리스크가 없어요. 얼마 전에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펀드 매니저 survey에서 너 가장 큰 위험이 뭐야? 라고 했더니 이십육 퍼센트가 아, 뭘 찍었죠? Fed의 독립성 위험을 찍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이 어, 뭐였죠?
그 다음에 뭐였는데? 아, 까먹었고요. 삼 등이 관세 인플레이션이었어요. 그러니까 아, 관세 인플레이션. 예. 뭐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뚜렷하게 뭐가 막, 왜냐하면 관세 전쟁도 지금 어떻게 보면 조금씩 조금씩 어쨌든 이 긴장이 좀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수습되지 않겠냐, 점점 이제 미중 합의 이런 거 하고 나면 수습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Fed의 독립성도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Fed의 의장, 이게 이제 문제예요. 이 Fed의 의장이 진짜 꼭두각시가 들어오냐, 여기에 대해 이제 사람들이 그거 아니다, 케빈 월시나 뭐 이런 사람들, 뭐 크리스토퍼 월러 이런 사람 들어가면 괜찮을 거야 라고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가만히 있는 거죠. 근데 만약 그렇게 된다면 장기 금리가 뛰면서 그거 약간 문제가 될 수가 있죠. 그게 지금 가장 큰 위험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항상 기원합니다. 쇼미더 머니.